개하시지요.
능선에는 안 보이면은
예.
항상 아래 한 6분능선 그 정도로 가야 될 것 같아요.
예. 6분능선? 근데 오늘 왜 바람이 안 불지? 여기 어디? 여긴지 저 밑인지 생각이 잘 안 나네. 여기 어디였나? 꼼바 할아버지 그전에 꼼바 할아버지 살아계실 때 저 밑에서 심을 캤단 말이에요. 여기는 너무 멀고 저 밑에 험해갖고 사람들이 잘 안 와요. 올라왔는데 아, 신부님 모기가 얼마나 덤벼드는지 미치겠네. 아, 근데 살살 다니다 보면 여기 옛날에 심 났던 데는 심 볼 수도 있다니까요. 산삼 씨가 어디서 떨어져 갖고 돌멩이에서 올라왔어요. 와, 꽤 커. 와, 수는 엄청 커. 수는 큰데 이게 뭐나 보자. 와, 열매 보세요. 산삼 열매. 와, 많이 달렸어요. 여기 산이 높아서 여기는 산삼 열매가 익으려면 아직도 멀었어요. 근데 이게 이제 나중에 빨개지거든. 익으면 빨개지는데 커요, 앞으로도 열매가. 근데 이게 뭐야, 사구인데 뭐 부러졌네. 어, 봄에만 짐승이 건드렸나봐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사구삼인데 하여튼 뭔 돌멩이 사이에 뭐야, 뭐라? 여기도 산삼이, 저것도 산삼인데 이건 뭐 짐승이 다 뜯어먹었네. <laughs> 뭐 이래. 이것도 사구입니다. 여기 보면은 한 가지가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거든요. 보면은 요 가지가 이렇게 네 개면 사구거든요. 근데 이게 돌멩이 속에서 어디 씨가, 이 씨가 어디서 새가 똥을 쌌나. 근데 씨가 떨어졌어요. 떨어져서 보면은 돌멩이 속에서 컸어. 이야, 신기하네. 이건 못 볼 뻔했네.
응? 산삼이 잘 보이나? 보자. 아, 보이는구나. 아, 예전에, 전에, 그러니까 좀 오래된 이야기입니다. 이제 여기서, 뭐 여기서 큰 산 한 두 개 넘어가면 그 동네가 나오는데, 그 동네 버스가 안 들어가요. 버스, 뭐 지금도 안 들어가지만 몇십 년 전에는 뭐 이렇게 어쩌다가 동네 차가 한 대 들어오면 사람들이 문 잠그고 차 소리 나면 다 차 구경하고 그랬으니까. 그러니까 뭐 장날에 뭐 집에 뭘 반찬 좀 사 먹고 싶어도 큰 산을 하나 넘어갖고 시장을 가야 되니까. 그리고 뭐 시골에 뭐 옛날에 뭐 돈이 없으니까 뭐 장날 뭐 시장에 장 보러도 잘 못 가고 그랬어요. 근데 그 두 부부 그러니까 아줌마 아저씨 두 네 분이 그 뭐 산에 살으니까 산 밑에 살으니까 뭐 반찬거리도 뭐 할 겸 버섯 따러 산에 올라갔어요. 뭐 시골에 계신 분들은 산에 자주 가니까. 그리고 또 지금은 좀 덜한데 옛날만 해도 뭐 별로 반찬 뭐 맨날 뭐 장에다가 뭐 김치 해 먹고 이러니까 이제 버섯 나고 이러니까 버섯도 따고 반찬 해 먹으면 좋으니까 올라갔어요. 올라가 돌아다니다가 뭐 이제 자주 다니는 뭐 동네 산이니까 올라갔다가 이제 두 네 분이 큰 몇백 년 묵은 이제 그 아람들이 나무가 그 뭐 벼락을 맞아 진짜 바람에 하여튼 뚝 중간에 뚝 부러졌어요. 부러져 갖고 하여튼 굵고 그 저도 가봤는데 그 나무가 엄청 커요. 하여튼 굵은 몇백 년 된 참나무요. 그 뚝 부러졌는데 거기서 그 나무 밑에서 이제 뭐 덥고 뭐 힘들고 이러니까 이제 그 들어 누웠는가 봐요. 두 분이. 그럼 뭐하러 뭐 쉬려고 들어 누웠겠지 뭐. <laughs> 남자 여자가 두 네 분이 하여튼 나무에 꼬목나무 밑에서 들어 누운 거요. 들어 누웠는데 그 들어 좀 있다가 아줌마가 왜 저 비켜봐 저 뭐 빨간 게 저 산삼 같아 그러니까 그 아저씨가 이거 뭔 하늘 쳐다보고 뭔 산삼이 뭐, 아, 뭐, 그리고 아저씨가 보니까 진짜로 나무에 뭐 빨간 열매가 보이는 거요. 그리고 이 양반들이 뭐 산삼을 어려서부터 뭐 산삼 캐보고 뭐 어른들 따라 이제 산삼 캐러 다녔으니까 산삼 열매가 맞아요. 그래 보니까 그 나무, 이제 참나무가 오래되면 부러지면 그 몇십 년이 지나도 그게 안 썩어요. 참나무는 잘 이렇게 서 있는데 그 부러진 데가 그러니까 오래돼 갖고 그게 뭐 흙처럼 나무가 썩어 갖고 거기 이제 오래된 나무 보면 그런데 이렇게 풀이끼도 크고 이러거든요. 그 나무가 죽어 썩었어도. 근데 거기 흙처럼 이래 되는데 거기서 산삼이 큰 거예요. 그러니까 새가 그 앉아 쉬다 보면 똥을 쌌는지. 그래갖고 그리고 뭐 그 나무 높이가 얼마 안 되니까 뭐 나무 뭐 몇 개 썩은 가지 이래 척척 걸쳐놓고 올라가갖고 그 흙이 부들부들하거든요. 나무 썩은 거는. 심을 캤는데 힘이 엄청 좋은 거예요. 그리고 그 이제 그 머리카락 같은 이런 미가 가느다란 게 엄청 길게 뻗었어요. 그래가지고 그걸 이제 캐고 내려와 와서 이제 그 뭐 할머니들 안방에서 물으니까 뭐 그러고 그 나무 꼭대기에서 켰다고 그런 그 아줌마 좀 분수가 없는지 분수가 없으나마나 뭐 시골에 뭐 가깝게 뭐 집 그 마을 뭐 동네라 봐 집 몇 집 안 되니까 그래갖고 이제 그 옆집 뭐 친한 아줌마한테 얘기했는가 와 그 신랑하고 그거 나무 밑에 둘어놓다가 뭐 빨간 게 보여서 산삼 켰다고. 그게 나중에 소문이 나갖고 <laughs> 사람들이 그 뭐하러 둘어놓냐고 왜 둘어놓냐고 막 놀리고 막 그랬었어요. 그래서 그 이 이야기를 그러니까 이제 그 동네 살다가 지금 나온 분이 있어. 그리고 뭐 그 동네 사는 분도 제가 알고 그래서 이제 한 15년 됐나 그때 산에 같이 산에 산삼 캐러 가자 그래갖고 같이 갔다 그 얘기 하더라고 그 얘기를. 그러면 막 웃고 그랬는데 그래서 그 집 몇 집 안 되고 그러니까 이제 세월이 흐르면 그게 다 말이 퍼지잖아요. 시골 촌동네는. 그래갖고 막 하여튼 그래 뭐 우스갯소리도 하고 그랬었어요. 그 덥고 이래서 좀 쉴 겸 제가 그 <laughs> 뚫어놓다 산삼캔 얘기 그 뭐 야 이거 진짜 실화입니다. 실화. 그 나무가 이렇게 몇백 년 된 거기를 부러져 갖고 쓰러진대. 아, 이게 땅바닥 쪽으로 부러져 갖고 오래되면 그게 흙처럼 막 그 나무가 그 부들부들해지거든요. 그런 위에서 산삼 캔 사람도 있어요. 그거는 이제 몇 년 안 됐지. 그게 한 6년 됐나? 그 나무 뭐 그 나하고 잘 아니까 같이 뭐 산에도 다니는 사람들이니까. 아, 그래 그 생각이 나서 오늘 또 버벅거리면서 몇 마디 해봤습니다. 이 배터리 자꾸 열받고 목이 덤벼들고 이제 그만해야 되겠다.